안녕하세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3월 한국 증시 전망 마지막 전망 시작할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뭐예요? 3월 중순 이후로 이제는 맑고 화창한 날씨가 이어질 것입니다. 예, 계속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앞으로 꽃길이 앞으로 펼쳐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적은 제가 처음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시점이 지금 언제예요? 4월 위기설이 지금 확산되고 있는 상황. 한국이 4월에 금융위기가 올 것이다. 부동산이 결국 터져서 한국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처할 것이다 라는 그런 기사들과 유튜브 채널들에서 말하는 그런 영상들이 확산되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지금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의아해 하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그거예요. 제가 항상 100% 맞출 수는 없지만 제가 작년에도 80% 이상의 적중률로 시황 전망을 했고, 그 올해도 제가 1월, 2월, 3월 다 맞추지 않았습니까? 3월에도 결국에는 코스피가 이제 조정이 끝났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과정에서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뭐 제가 항상 맞을 수는 없겠지만 4월에도 저는 제가 결국에는 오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좀 불안해하고 관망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결국에는 수급으로 나타나는 게 개인들이 적극적인 매수를 하기보다는 매도를 하고 있고, 실제로 지금 오르고 있는 코인 시장이나 미국 증시로 이동을 하고 있는 모습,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러한 것들은 좀 당연한 좀 심리지 않을까, 개인들이 느낄. 그렇지만 주식 투자를 하면서 항상 이런 악재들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마주해야 돼요. 이런 악재들을 이겨내고 이 악재의 크기들을 생각하면서 투자를 해 나가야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 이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멤버십 후원하실 분들은 하시고, 주식 투자 요거 차트 교육 컨텐츠 보실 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무조건 하셔야겠죠. 자, 윤 대통령 지지율 요거부터 볼게요. 36.5%, 국민의힘 37.1%, 민주당 42.8%. 갑자기 왜 생뚱맞게 갑자기 정치 이야기를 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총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4월에 총선이 있는데 이 총선이 끝나면 실질적으로 대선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대선 테마주. 그래서 이런 대선 테마주들이 움직일 수 있는 이런 가능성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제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사실 우위를 가리기가 어렵습니다. 이번에 총선은 민주당이 좀 유리하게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대승이나 이렇게 되진 않겠죠. 결국 지금 한동훈 이제 관련주나 아니면 이재명 관련주, 아니면 조국 관련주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이제 힘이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 총선 결과에 따라서 대선의 판도가 뒤바뀔 수도 있는 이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런 테마주들을 뽑아놓고 좀 있으시다가 매매를 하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시세가 움직인 것들을 확인해 보고요. 자, 그래서 호재에 이제 집중을 해야 됩니다. 개인 투자들은 어디를 지금 보고 있을까요? 역시 반도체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도 오늘도 그래요. 오늘도 반도체를 보고 있고, 반도체는 분명히 계속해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도체 관련주라고 모든 종목이 오르지는 않을 거고, 이 옥석 가리기가 결국에는 펼쳐질 텐데 1분기 실적이 어떻게 되느냐, 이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분기 실적을 보고 내가 매매를 하느냐 아니면 지금 매매하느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정하실 수 있을 텐데 개인적으로. 근데 저는 조금 기간 조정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미 반도체 관련주가 약간은 과열 양상을 지금 보이고 있고, 1분기 실적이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4월에 가면 그 윤곽이 나옵니다. 이 엔비디아의 실적에 대한 윤곽, 이런 것들을 보고 들어가도 저는 늦지 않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 엔비디아가 실질적으로 $1000를 넘어간다, 갑자기 3월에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면 반도체 관련주도 K반도체도 움직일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는 여러분들이 좀 집중을 하되, 지금 너무 많이 비중을 실으려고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좀 좋지 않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렇게 B2가 나오고 있다 이런 것들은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이런 가능성들을 좀 생각을 해야 되겠죠.
대통령실에서 건설업 4월 위기설의 가능성 전혀 없다고 단언한다. 아무리 이렇게 얘기해도 지금 소용이 없습니다. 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지금 한국 경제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물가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다는 거죠. 근데 냉정하게 이야기해서 물가가 계속 오를 겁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물가의 상승률이 줄어드는 거지 물가가 내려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올해 연말이 되면 물가가 어떻게 되겠어요? 더 많이 오르겠죠. 근데 임금을 상승시킬 수 있을까요? 갑자기 최저임금 올릴 수 있어요? 그럴 수 없어요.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이잖아요. 임금 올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나죠? 기대 인플레이션 올라가고 뭐 난리 나겠죠? 그런 바보 같은 짓 하지 않겠죠? 결국에는 연준의 통화정책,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는 것을 지금 한국 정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기다리고 있어요. 연준이 금리 인하를 못하게 됐을 경우에는 진짜로 그때 가서 이 4월 위기설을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4월 위기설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11월 위기설이 나올 수도 있겠죠. 제2의 뭐 IMF가 올 것이다. 여러분들, 이 4월 위기설이 진짜 현실화가 돼서 실현이 되면요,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거의 15년 전에서 20년 전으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지금 경제가 잘못되면 이 금융위기 한 방으로 잃어버린 뭐 10년, 20년 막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고요. 여러분들 이거를 어떤 경각심을 가지는 건 좋지만 지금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겠다고 이야기한 시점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 정말 비현실적인 이야기고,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 이런 유튜브 채널들이 과연 작년에 뭘 여러분들한테 보여줬습니까? 작년에도 개소리 소소리만 하지 않았습니까? 무조건 오른다고 이야기하는 것도 정말 잘못된 거지만 무조건 내린다고 이야기하는 것도 정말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 꼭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채널도 좀 가려가면서 보셨으면 좋겠고, 주식 투자를 하면서 항상 이런 악재들에 여러분들이 공포심을 느끼거나 그렇게 돼요. 왜 공포심을 느낄까요? 내가 투자를 하다가 이런 거 한 방 잘못 얻어맞아서 크게 손실 난 기억이 있기 때문에 자꾸 그게 떠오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옳고 그른 것을 좀 잘 판단하고 좀 객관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4월에 위기설이 뭐 실질적으로 한국의 금융위기를 불러일으키진 않겠지만 4월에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안 좋은 기사 나올 겁니다. 뭐 연체율이 계속해서 올라가네. 뭐 추가적으로 건설사 하나가 뭐 또 부도 위기를 맞이했네. 이런 기사들이 나올지도 모른다고요. 이런 기사에 집중을 해야 될 때는 아닙니다. 지금 주식 투자의 관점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 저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여기 차트 바로 보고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좀 짧게 하고 끝낼게요. 코스피 차트 보시면요, 이미 여러분들 이거는 상승 추세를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매물대가 있어요. 그쵸? 여기 보면 매물대가 있습니다. 이 매물대를 단번에 돌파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제가 이 추세나 이것을 봤을 때 눌림은 있을지언정 지금 코스피가 갑자기 큰 폭락이 와서 이렇게 되고 이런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매우 낮아 보입니다. 매우 낮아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쫄 때가 아니고요. 여기서 이제 눌림을 주면서 우상향을 진행할 가능성이 높고, 4월에 예를 들어서 뭐 3월 말까지 지금, 3월 말이잖아요. 현재 3월 25일인데 한 4거래일 추가적으로 남았어요. 오늘까지 5거래일인데 이게 어떻게 마무리되느냐에 따라서 4월을 바라보는 방향성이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4월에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이런 가능성들이 충분히 있다. 한국 증시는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1월, 2월보다 3월보다 강할 수 있다. 1월에 약했고 2월에도 강했지만 그래도 제한적이었죠. 3월에 어땠어요? 계속 빌빌댔잖아요. 그죠? 3월에 기간 조정이 있었단 말이에요. 4월에는 아마 4월에서 5월이 제 판단으로, 지금 판단으로는 2024년에 가장 강한 달이 되지 않을까. 가장 강한 시장이 연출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일단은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악재, 국제유가의 추이, 뭐 구리의 가격 상승, 뭐 이런 것들도 좀 지켜보면서 시세가 어떻게 변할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나가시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4월에 과연 금융위기가 올까요? 이런 것들을 좀 지켜보시면서 4월을 준비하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